사도행전 7장은 스데반 집사가 산헤드린 공회, 그러니까 법정에서 그를 모함하는 사람들에게 향한 자기 변증의 설교의 내용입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을 묘사하기를 예루살렘 성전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어디에서나 인간과 함께 하시는 무소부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설교의 핵심이었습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그리고 모세에 이르기까지 상세하게 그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역사 이야기는 모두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기 500년에서 1000년 전 사람들이었고, 하나님께서 하란에서 시작해서 가나안으로, 그리고 애굽에서 미디안에서 광야에서 그들과 언제든지 함께 하셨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오늘까지 이루고 계시다라는 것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신앙인으로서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서 오늘을 살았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세세하게 그리고 잘 알고 있었으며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깨닫는 것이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오늘을 살지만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한 명확하게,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시작이 되었고 어떻게 살아왔으며 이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간혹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민을 왔고 왜 왔고 어떻게 살아왔고 너희들을 어떻게 길렀고, 그러면서 신앙에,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을 가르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어디서 왔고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소위 철학에서 이야기하는 이 세 가지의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할 수 없다면 그 인생은 신앙이 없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완전히 엉터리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동물처럼 배고프면 사냥해서 잡아먹고 잠이 오면 자고 겨울이 되면 겨울밤 자고 봄이 되면 다시 움직이는 그런 미련한 짐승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스데반이 이 설교를 하면서 마지막 그 순간까지, 그죠? 순교하는 시간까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임을 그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에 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갔고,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장막을 메고 들어갔는데, 이 증거의 장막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까지 480년 동안 그 장막을 메고 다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장막이라는 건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읽지 않았지만 48절에서 50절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뒤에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드린 기도 중 일부가 우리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피조물인 사람이 지은 건축물 속에만 계실 수 있겠느냐라며 위대하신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격과 정말 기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위대하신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성전에서 전지전능하시고 무쇠부재하신 하나님을 경험해야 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들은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어 버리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맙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어 둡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 안에 갇힌다는 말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착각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성전 안에만 계신다고 생각하기에 자신들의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삶의 현장에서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상생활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은 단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나 또는 종교 행위를 할 때만 만나는 분으로 전락시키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현대 90년대 들어와서 미국이 가장 교회가 꽉꽉 찼던 때가 있었대잖아요. 지금 또 비었는데 그게 9.11 사태 터지고 나서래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한국 교회는 모르는데 미국 교회는요, 미국 교회가 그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교회로 모여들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오래 가면 좋지 않겠어요? 근데 그렇지 못한 거. 이게 인간의 타락한 죄성인 겁니다. 하나님을 절기 때만, 미국 보면 미국 교회 절기 때 모여드는 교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절기 교인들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때 모이고 부활절 때 모이고 Thanksgiving maybe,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꼭 종교 행위 때만 모시는 이러한 이스라엘, 특히 이 산헤드림에 있는 이 지도자들을 향하여 과감 없이 과감하게 지금 스데반이 설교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성전 안에만 계신 분으로 여긴 결과가 어떠하냐? 그러면서 이제 스데반의 설교의 결론으로 들어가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한 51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린다. 여기 목이 곧다, 목이 뻣뻣하다라는 이야기죠. 완고하다, 고집이 세다. 욕심과 고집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만 하려는 하는구나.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 더 나아가 자기 생각만 옳다고 여기니 예수 그리스도마저 너희가 죽였다 라고 지적합니다. 자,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그 사람들의 반응이 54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 다음 뭐예요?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설교를 들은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마음에 찔렸고 이를 갈았다 그랬어요. 여기 찔리다라는 가책을 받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단어의 원어의 문어적인 문자적인 의미를 보면 톱으로 잘라 조각조각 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찔렸어 그런 말 하잖아요. 오늘 말씀이 마음을 찔렀어 그러면 회개하는 마음, 가책을 받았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에 찔리다라는 톱으로 잘라 조각조각을 내다입니다. 설교를 들은 사람들 자신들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을 정도로 격분했다라는 뜻입니다. 또 이를 갈다는 극한 감정과 분노를 외적으로 표현하는 말로서 이를 간다, 원래 동사인데 물어 뜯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물어 뜯는다. 여러분, 이걸 사람에게 적용하지 않잖아요. 누가 물어 뜯어요? 동물들이, 야생마들이, 야생 이 맹수처럼 이런 이를 갈는데 물어 뜯습니다. 사자가, 늑대가, 이리가, 여러분, 그 짐승들에게 사용되는 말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저희가 저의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기 때문이라고 본문이 밝혀주고 있는데, 그러므로 스데반의 설교가 여기서 다 끝난 것은 아닌데 설교를 끝내려고 끝낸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 그래서 57절에 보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듭니다. 어떻게 달려들었어요? 물어 뜯듯이 달려들었습니다. 저희의 설교를 듣던 저희들이 분기탱천하여 마치 늑대처럼 이를 갈며 으르렁거리며 더 이상 설교를 계속할 수 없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스데반은 정치 연설이나 교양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 단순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그 말씀을 듣는 저희들의 마음이 온통 분노로 이글거렸다라는 것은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설교를 듣는 분들의 그릇이 준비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어요. 똑같은 설교를 해도 어떤 분은 그 말씀에 은혜를 받고 마음에 찔려 가책을 받아 하나님께 돌아서겠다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 교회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2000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담기가 힘든 거예요. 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 진리니까. 이게 계속 갈등이 심한 거예요. 솔직히 목회하면서 그런 분들 간혹 봅니다. 화가 난대요. 목사님 저런 설교를 한다고. 그런 일이 있다니까요. 또 제일 많이 듣는 것, 누가 목사님께 고자질했어? 목사님 저런 설교를 할까? 나를 향한 설교를 하네. 내가 할 일 없어. 자기가 뭐 하는지 내가 찾아다니겠어요? 목사가 그렇게 할 일 없어요. 그 성도가 무슨 짓 하고 다니는지 내가 무슨 상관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듣지 못하는 그 자세가 문제죠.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누가 목사님께 고자질하는 거야? <laughs> 아니, 내가 진짜 할 일 없. 내가 진짜 찾아다녀봐 그럼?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성령이 주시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왜? 그릇이 준비가 안 된 거예요.
만약 그들의 마음이 성령의 조명, 빛 속에 거하는 자들이었다면 어찌 사람이 짐승을 흉내낼 수 있겠어요? 그러니 그뿐만 아니라 어찌 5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아요. 못 듣겠다라는 겁니다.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못 듣는 이야기는 두 가지예요. 정말 목사가 형편없는 설교를 하면 못 들어요. 준비 안 된 설교, 자기를 나타내는 설교, 교양에 있는 설교, 그건 아니죠. 설교는 교양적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도덕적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구원을 선포하는 거예요. 죄는 죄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닌 걸 내가 하지 않습니다. 그 전하는 자가 잘못 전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가 큰 소리를 질렀어요. 그렇다고 해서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보세요. 대조하고 있어요. 큰 소리로, 이게 큰 소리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했다면 달라졌을 텐데 큰 소리를 냅니다. 왜? 더 이상 듣기 싫다. 그 귀를 막기 시작하는 겁니다. 더 이상 스데반이 말을 하지 못하도록 스데반의 말을 가로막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그의 귀를 막아버립니다. 이제 무슨 얘기도 듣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58절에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칩니다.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저를 성 밖으로 끌어낸 뒤 돌로 치기 시작하는데 스데반을 향한 저희의 돌팔매질은 저의 숨이 끊어지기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자, 로마 제국의 지배하에 있던 유대인들에게는요, 사형 판결권과 집행권이 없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제 사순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그래서 대제사장의 앞에 갔다가 산헤드린에 갔다가 빌라도 총독 앞에 갔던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을 사형해 죽여야 되는데 지금 로마 법으로는 그냥 다 자기네들이 사형할 수 없는 거예요. 왜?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빌라도에 대해 앞으로 끌고 갔다가 다시 자기 종교법으로 잡았다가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결국은 모든 걸 다 덮어 씌움으로 죄 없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로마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스데반을 살해해버리고 말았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 여러분 스데반을 예루살렘 성 밖으로 끌고 가서 죽일 정도로 예루살렘 성전을 끔찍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잊은 게 있었어요. 뭘까요? 누구보다도 이 붙박이 건물된 예루살렘 성전에 열심히 드나드는 자들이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을 성전답게 하겠다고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들인데 그 위대한 신앙인 스데반을 죽여버린 일을 어디서 했습니까? 성 밖에서 했어요.
여기서 대조하고 있어요. 거룩히 여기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성령에 충만한 거룩한 스데반을 성전 밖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아마 예수님이 계셨다면 똑같이 그랬을 거예요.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왔을 때 우리 율법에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어떡할까요? 바닥에 쓰십니다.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돌을 먼저 던져라. 그 결과 불행하게도 그로부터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성경은 저희가 저 돌로 쳐 죽였다고 증언합니다. 이 증언은 이 세상이 끝나는 순간까지 절대 사라지지 않는 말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자신을 증거의 장막으로 세우지 못한 자의 삶이 영원이란 시간 속에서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가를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들이 던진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은 어떠했는가? 55절에서 56절을 이렇게 전해줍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분노에 사로잡힌 유대인들이 스데반을 향해 마치 맹수처럼 당장 잡아먹겠다는 듯 이를 갈며 으르렁거리고 있어요. 그 짐승들에게 둘러싸인 스데반으로서는 참으로 위기 일발의 험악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두렵기 짝이 없는 상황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렇건만 스데반은 도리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우편에 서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저의 심령 속에 그 위기의 순간에조차 저는 성령 충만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열쇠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보는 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저자는 찔려 이를 갈고 있는데 스데반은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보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59절에 그래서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저들이 저를 향하여 돌을 던지고 있어요. 저들이 던진 돌에 저희 이마가 터지고 살이 찢어지고 있어요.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고 있는데 그때 큰 소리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부르짖는 기도를 합니다. 방금 전에는 큰 소리로 외쳤던 것은 더 이상 스데반의 저 진리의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겠다고 소리 질렀는데 이제 스데반이 예수를 향하여 큰 소리로 내 영혼을 받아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마치 십자가에 못 박혀 사지가 찢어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향해 내 영혼을 부탁드립니다라는 기도처럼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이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이 세상을 떠나갑니다. 여러분, 예수를 닮는다는 것이 여기까지라는 겁니다. 예수를 닮는다는 것은 내가 좋을 때, 뭐가 잘 풀릴 때 예수의 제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이 다 나에게 돌을 던지려 할 때 내가 끝까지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역시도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라며 그분을 바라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그뿐만 아닙니다. 더 위대한 건 여러분 60절이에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이 숨이 끊어지기 직전 다시 한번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마지막 흘리기까지 크게 호흡을 한번 하시고 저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저들의 죄를 모릅니다라고 기도했던 예수님처럼 스데반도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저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라고 말하고 숨을 거둡니다. 근데 숨을 거뒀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왕기상 열왕기하 보면 왕이 어떻게 되죠? 죽었다, 끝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스데반은 자니라 라고 끝납니다. 저는 그 성령이 얼마나 컸던지 돌로 자신을 쳐 죽이는 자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사죄를 위해 대신 기도할 정도로 그의 마음은 타인을 위한 넉넉한 마음의 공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은 그가 자니라 라고 스데반의 삶을 저는 승리자로 마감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리같이 달려들어 물어뜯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품에 안기어 고이 잠을 자는 은혜를 받았던 것이에요. 요한 1서 4장 4절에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더 크심이라. 그걸 스데반은 알고 있었습니다. 돌을 던져 스데반을 죽이는 그들의 분노, 악한 감정, 억압하는 그 어떤 힘 또는 세력보다 스데반의 마음에 임재하고 계신 하나님이 더 컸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저의 기도고 우리의 기도가 아닌가요? 누가 뭐라 그러면 거기에 기분이 상하는 우리의 감정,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사람을 향하여 욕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공간이 넉넉하지 못해서 이렇게 쫄짱구처럼 감정이 상해가지고 기분 나빠하고 그 사람을 미워하고 욕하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내 마음이 이 스데반의 마음처럼 마음의 공간이 넓어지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이 힘들게 하는 거 하소연하느라고 우는 그게 울음이 그 기도 하겠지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나의 성품도 아니요, 나의 인격도 아니요, 나의 인내도 아니요, 나의 겸손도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있는 그 무엇보다 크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며 그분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데반의 고백과 선포처럼 우리 하나님은 특정한 공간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라 무소부재하시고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마음이 갈기갈기 찢길 정도로 분노하는 유대인들이 돌로 치는 두렵고 극한 상황에서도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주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던 스데반처럼 그의 죽음이 당시에는 안타깝게 여겨질지라도 그는 모든 세대의 그리스도인에게 영원한 믿음의 사표가 되었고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의 하루, 저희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거기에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고 성령이 거하는 성전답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방글라데시의 다스제랄드 리스파 목회자님과 목사님과 태국의 박윤식, 박명순, 그 외에 또 태국에서 함께 연합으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라오스의 최춘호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